지금으로부터 약 삼백이십여 년 전인 천칠백이 년 조선 숙종 이십팔 년에 제주 목사 겸 병마수군 절제사로 부임한 이형상이 화공 김남길이란 분을 시켜 그림을 그리고 여기에 설명글을 넣어서 제작한 일종의 그림책이 탐라순력도입니다. 이걸 만든 때라면 아무래도 부임한 천칠백이 년 이후의 언젠가가 되겠죠. 천칠백삼 년 유월 또는 삼월에 이임되었다고 하니 이 즈음에는 완성되었거나 못해도 거의 다 만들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문제는 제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서 정확한 제작 시기에 관심이 있다면 별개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탐라순력도에는 총 사십일 점의 그림이 들어있으며 각 그림마다 이렇게 제목과 설명이 달려 있습니다. 이 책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탐라순력도는 당시 제주 목사로 온 이형상이 순력, 그러니까 관할하는 지역인 제주도의 곳곳을 다니면서 요새말로 치면 현장 순시, 점검 등이 공무상 행위를 한 것에 대한 결과 기록물 성격이 큽니다. 이에 따라서 당시 제주도에 관한 여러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. 특히 글자가 아닌 그림으로 그렸다는 점에 정말 큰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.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아무리 글로 남겨두어도 여기에는 실제와 상상 사이의 간극이 생기게 마련이고 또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는 간극이 더 큰 분야가 있게 되죠. 어쨌든 이번 시간은 제주 탐구 생활을 통해서 이 탐라순력도 그림을 처음부터 하나하나 구경하면서 이런저런 썰을 풀어보겠다는 다짐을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곧 본격적인 탐라순력도 썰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.